우리 모두는 사랑을 원한다. 하지만 사랑은 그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사랑에 빠지는 일은 우리에게 보통으로 일어나는 일이다. 그것은 별도의 노력이나 긴장을 요구하지 않는다. 그러나 사랑은 대개 가벼운 사랑의 느낌이나 헌신을 훨씬 능가하는 의지의 행위이다. 사랑은 그저 느끼는 것 정도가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그 무엇이다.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람의 행동에 의해서만 우리는 진정한 사랑을 알아볼 수가 있다. 사랑은 두려움과 맞서 통제를 포기하고 미지의 대상을 향해 자신을 열고 이해할 자세를 취하려는 노력을 필요로 한다. 사랑은 따뜻한 인간관계를 방해하는 결핍의 느낌을 초월하기 위해 우리가 먼저 좀 더 따뜻한 사람이 될 것을 요구한다. 사랑에는 평범하거나 몸이 건조한 것은 없다. 사랑은 우리의 인격적 성장을 요구하고 자신의 두려움과 맞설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을 요구하며 나아가 자기의 경계를 넘어설 것을 요구한다.